배우분들 한 분씩 간략한 인사와 캐릭터 소개 말씀 들어볼게요. 김명민 씨부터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조선명탐정에서 허당 천재 명탐정 역을 맡은 김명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어서 이연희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묘령의 여인 히사코 역을 맡은 이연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팬분들 많이 오셨네요. 오달수 씨.
예, 어, 저는 어, 명탐정의 껌딱지 서필 역할을 맡은 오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김명민 씨 레드카펫 짧게나마 함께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셨는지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거라고 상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요. 뭐 개봉 하루 전도 아니고 지금 며칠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네, 정말 깜짝 놀랐고요.
예.
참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게 <laughs> 저, 그, 저 끝에 계신 분들한테까지 갔었어야 되는데, 예, 너무 죄송합니다.
조금 아쉬우시죠? 네, 오늘 대신에 이제 쇼케이스 행사를 통해서 아쉬움을 좀 달래주시고요. 이연희 씨는 장미꽃을 나눠주셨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기분이?
어, 저는 이런 행사 처음인데 너무 어, 여기 관객분들이랑 너무 같이 사진도 찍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장미꽃을 나눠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오달수 씨는 또 어떠셨는지요?
예, 아이고 이렇게 어, 날씨도 차가운데 많이 찾아.